민수기 21장에서 25장. 내게부 거주하는 가나한 사람 곧 아래의 왕 이스라엘의 아다미의 길로 온다함을 듣고 이스라엘 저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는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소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며 내가 그들을 성업을 다 멸하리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난 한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렙산에서 출발하여 홍해의 길을 따라 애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이 마음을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여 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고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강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의 마음이 이하는 음식을 싫어하노라하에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앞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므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게 하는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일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서 기도하여 이 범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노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니. 뱀에게 물린 자가 노뱀을 쳐본 즉 모두 살아났더라. 이스라엘 자신이 그곳을 떠나 오브스에 진치고, 오브스를 떠나 모압 앞쪽 헤돈논쪽 광야 이에 아비람을 진을 치고, 거기를 떠나 세름 골짜기에 진을 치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에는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르는 아르론강 건너판에 진을 쳤으니 아르론의 모압과 아모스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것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계에 이르렀을 때 수바의 하역과 아미노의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 비탈은 아르고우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가 다다랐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불리 부엘에 이르니 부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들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도 물, 물을 주리라 하시던 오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오물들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오물은 지휘관들을 팠고 백성들은 기인들의 규가 지팡이를 판 것이로되 하였더라. 그들은 강야에서 만나니에 이르렀고, 만나나에서나헬리엘에 이르렀고, 나헬리엘에서밤못에 이르렀고, 밤못에서 모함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강야에 내려가다가 보이는 비스가 꼭대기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몬에게 사신을 보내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에 가지 아니하며 우물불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온이 이스라엘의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강려로 나와서 아히야히스에 이르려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농네에서부터 약복강 점령에 하여 암몬 자손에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과 같이 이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르본의 그 모든 총락에 거하였으니 헤브론인 아모리의 은왕 시돈의 도성이라 시돈은 그전모하 왕을 지고 그의 모든 왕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 빼앗겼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을퍼 이르되 너희는 헤브론으로 올지어다 시온의 성을 세워 경고할지다. 헤브론에서 불이 나오며 시돈의 성에서 하염이 나와서 모하의 아르의 삼을 삼키며 아르는 높은 곳에 주인을 멸하려다 모압아 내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형 백성들아 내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아들들을 아모스인의 왕 신혼의 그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브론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항피하게 하였다 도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세를 정탑하게 하고 그촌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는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왕 오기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애들에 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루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에 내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브론에 거주하던 아모리온의 앙에 시돈에게 향한 것 같이 그에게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었더라 시보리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범민하였더라 미대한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의 밭에 풀을 뜯음 같이 우리의 사방에 있는 것을 다뜯어 먹으리로다 하니 그 때의 십분이 아들 발락의 모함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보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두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의 곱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를 맞은 패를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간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꼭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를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압니라 모함 장로들과 미대한 장로들이 손에 복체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려 발람의 말을 그에게 전하며 발람이 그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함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래에 대 모아왕 십보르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내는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의 지면을 덮었으니, 이제 나와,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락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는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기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너 너희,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모압 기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오카서 전하되 발락이 오리 함께 오기를 거절하였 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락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시보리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곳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 오라. 내가 그들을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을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여겨 덜하게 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 하실런지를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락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불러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자기의 낙의 안장을 지우고 모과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 길을 선이라 발람은 자기의 나귀를 타고 그의 두 종을 그와 함께 하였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고 손을 들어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호도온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은 대로 발람의 발을 그담에 직누를 여겄음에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입대 엎드러 발람이 노하여 자기의 지팡이로 나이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낙이 입을 여시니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같이세 번이나 때리느냐. 발람이 나이에게 말하되, 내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을 있은, 있었더라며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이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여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한 내 나귀를? 이같이 세번 때리느냐 보라 내 앞에서 내 길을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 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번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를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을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에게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이 발람에 온다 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롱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를 하였으나 무엇을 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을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이다. 발람이 발락액과 동행하여 길리앗 후후소세에 이르렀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 신당의 오름에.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재단 일곱을 쌓고 거기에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하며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재단에 수송아지와 순양을 들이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가서 서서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다 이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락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하로되 내가 일곱 재단을 쌓고 각재단의 숫송아지와 순양을 들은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람에게 돌아간 즉 발람과 모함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궤 때 함께 섰더라. 발람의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들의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 꾸짖으라 하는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꾸짖리랴 나는 바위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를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사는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아니하리로다. 야곱의 뒷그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루가능이 셋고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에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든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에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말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리라 하고 소비배들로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려 일곱 재단을 쌓고 각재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거기서 여호와를 만날 만나벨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서서 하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가서 본 즉, 발락의 물 곁에 섰고 모악 고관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드, 하시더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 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시행하지 않으 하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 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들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 수와 같도다. 야곱의 해질 점술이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수리 없도다. 이때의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해서 논의할 진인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큰, 크냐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성같이 일어나고 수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키는 것을 먹으며 죽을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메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발람이 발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기를 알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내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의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강야에 내려다 보이는 스골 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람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재단을 쌓고 거기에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재단에 수송아지와 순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 선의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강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집파대로 천막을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스벌의 아들 발람이 말하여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전능자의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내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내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거벗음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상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항목들 같도다. 그 물둥이에는 물이 넘치겠고, 그 신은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수와 같도다. 그의 적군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깎으시며 하살로 수다 깨뜨리로다. 리 끌어안고 누움을 수사사와 같고 암사자와 같으니 일킬자가 누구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으리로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벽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들을 부르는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었거든, 그대가 이같이 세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난 나라, 내가 그들을 높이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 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마열하여 이르기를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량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 휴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이다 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스보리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가봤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자식은 아는 자 전능자의 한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고, 한 교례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세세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그의 원수 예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을 용감히 행동하리로다.주권자가 야곱에서 나서, 남는 자들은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 겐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내 거처에 경고하고 내 보금자리는 바익에 있도다 그러나 가인을 쇠하리니 나중에는 악수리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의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의 살자가 누구랴. 깊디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악수리를 학대하며 에베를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발람이 일어나 자기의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이스라엘이 시뜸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의 모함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함에 백성이 먹고 그들이 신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볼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할 볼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이 해망문에서 올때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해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리아살의 아들 비니하스가 보고 해중 가운데서 일어나 창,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깨뜨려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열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열병으로 죽는 자가 2만 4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리아 살의 아들 비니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 내 질투심으로 그를 소멸하지 않게 하였더라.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강의 언약을 줄이니. 그와 그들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습니다 죽임을 당하는 이스라엘 남자. 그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하는 자의 이름은 스모리니 살롬의 아들이요. 시모인의 조상의 가문 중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구스비이니 수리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대한 인들을 대적하여 그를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수보레일과 미대한 지휘관의 딸, 곧그 수보레일로 연병이 일어나 딸이 죽임을 당하는 그들의 자매, 그 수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습니라 다음 낭독은 민수기 26장에서 30장.